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보카는 자, 바로 forehead가 되겠습니다. forehead. 자, forehead는 이제 이마. 자, 머리, 얼굴에 있는 앞, 이마 있죠? 이마, 그리고 물건의 앞부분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자, forehead입니다. 자, forehead는 어원으로 분석해보죠. 자, 앞에 있는 fore는 그죠? 앞이나 강함이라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발음이 숫자 사랑 발음이 똑같죠. four. 그래서 사 번 타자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사 번 타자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사 번 타자는 강타자죠. 그래서 강함이고요. 강타자다 보니까 공을 쳤다면 앞으로 쭉 날아가죠. 그러니까 앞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시 보시면 이렇게 사 번 타자는 강타자, 공 치면 앞으로 쭉 날아가죠. 자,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head를 보겠습니다. head는 이제 바로 머리죠. 예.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e는 앞이죠. 그리고 head는 머리죠. 그래서 머리 앞부분. 자, 그래서 이마가 되겠죠. 자, 이마는 이제 머리 앞부분이죠. 그리고 머리의 뒷부분은 이제 뒤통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He has a narrow forehead. 자, 그는 가지고 있다. 좁은 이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마가 좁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forehead였습니다. 감사합니다.